안녕하세요. 이번에 위 제네레이션과 마음자리 센터와 함께 캠페인을 진행하게 된 배우 남보라입니다. 이번 캠페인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미혼모들을 위한 캠페인인데요. 홀로 새 생명을 탄생시키기까지 많은 눈물과 노력으로 버텨냈을 미혼모들을 이후에도 사회와 가정, 학교로부터 분리되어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들에게는 아이와 함께 지낼 가장 기본적인 생활비뿐만 아니라 심리치료, 육아 및 취업준비 교육, 의료재활 등 다양한 재활치료 및 교육이 필요한데요. 홀로 마음 한켠에 두려움을 지닌 채 노력하고 있을 엄마들에게 격려와 지지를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의 격려와 지지가 새로 태어난 아이들과 엄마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후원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세 분은 저와 함께 저녁 식사에 초대되어지고 10분은 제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를 위해 홀로 힘든 나날을 견뎌내고 있을 엄마들이 다시 한번 커다란 날개짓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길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